안녕하세요. 예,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이제 찬바람이 솔솔 불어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찬바람이 불 때 제철 맞은 생선, 국민 생선 고등어로 오늘은 좀 특별한 요리를 해볼까 해요. 고등어 잡으러 뭐 노르웨이 갈 거냐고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오늘은 좀 특별히 노르웨이 가는 길보다 아득히 먼 진석기 시대 이전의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왜냐? 이걸 들으시면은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그 고등어 요리가 더 맛있어지거든요. 이 맛있는 영상이 나와야 또 입맛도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만큼 맛깔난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재밌게 즐겨주세요. 그럼 바로 낚시하러 가볼까요? 자, 고등어를 잡으려면 고등어의 습성에 대해 좀 알아야 됩니다. 고등어는 이렇게 회유성 어종이에요. 돌아댕겨요. 그러니까 운이 좀 따라줘야 된다는 얘기죠. 고등어가 제철이 십일월부터입니다. 아직은 좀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뭐 어떻게 잡아야지 뭐. <laughs> 우리 낚시씨는 그런 말이 있어요. 낚시는 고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들여다보는 것이다. 느긋하게 가보자고. 낚시꾼답게. 야. 제가 고등어를 제대로 요리해본 거는 스물세 살 호텔 조리학과를 막 졸업할 시기, 돈은 없고 허세는 떨고 싶을 시기, 제 일 번 메뉴 소스 고등어구이입니다. 고등어로 무슨 허세를 떠냐고요? 고등어가 누가 굽느냐에 따라 이게 완전히 달라져 버려요. 제가 이거 소스 고등어 굽기 시작하면은 뒤에 여자분들이 그냥 어? <laughs> 근데 저렇게 말했네.
너무 사랑해?
누구나 방황하는 시기가 이십 대 있잖아요. 저는 꽤 긴 시간 이게 건강이 안 좋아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어느 날 그 철썩이는 파도에 둥둥 떠있는 부표 하나를 보고 있는데 멀리 가는 것 같더니 이내 제자리. 드디어 이제 물살을 타나 싶더니 또 제자리. 이번엔 진짜다 싶더니 다시 제자리. 그게 딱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힘든 하루하루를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도망 다닌 거죠, 뭐. 남자답지 못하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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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고등어다. 야, 이거, 이건 고등어다. 얘 고등어 냄새 난다. 그래. 아. 이걸 누구 코에 붙여? 아, 이런 거는 안, 이런 건 안 된다고. 이런 거는 이걸 누가 먹어 이걸 뭐. 아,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는데. 여러분, 제가 아무리 철없이 살았어도 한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한 가지에 빠지면은 진짜 그것만 봐요. 죽을 때까지 요리랑 낚시만 하다 죽을 거야. 여기서 강태공님의 말씀이 하나 떠오르네요. 때를 잃어서는 안 되고 기회를 놓쳐서도 안 되지만 억지로 얻을 수도 없다. 저는 오늘 제대로 된 고등어 잡을 때까지 여기서 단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일 겁니다. 형님, 오늘 밤샐 준비 되셨죠? 대답.
아, 이게 또 뭐 전갱이 이거 또 뭐, 아, 저 가지가지 않네. 아, 마음 급했어, 마음 급했어. 자, 마음이 많이 급했어, 이번에. 아, 아, 이거 그렇지, 온다, 야. 그렇지. 아, 아, 조금 커졌다, 조금 커졌다, 그래. 가만히 있어, 너도. 아까 고양이 있던데. 고양이, 양아. 그래, 그래, 그래. 그 네 거다, 그건, 야. 저쪽에 너무 작은 사이즈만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이쪽에 좀 사람들이 많이 계시길래 이쪽으로 옮겨왔습니다. 여기 경치 좀 보세요. 그림 같잖아요. 사실 이 컨텐츠를 기획하게 된 계기는 여러분들의 댓글에 의해서 시작된 거예요. 제 구독자님들이 정말 감사한 게 제 영상 보면서 한잔 하고 자는 게 낙이다, 낭만 치사량이다, 힐링 된다, 이런 댓글 볼 때마다 진짜 저는 그냥 요리하고 낚시하는 한량일 뿐인데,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제 첫 영상을 봤거든요. 낚시터에 가서 송어를 잡아먹는 영상이었는데 댓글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낚시터 송어 잡아먹어도 되나 궁금했는데 아, 안 먹어야겠다, 사 먹어야겠네, 구독은 하고 갑니다, 뭐 이런 댓글이었어요. <laughs> 그러다 문득 그 육 년 전 쭈구리에서 참 많이 성장했구나. 지금 내가 느끼는 이 감정과 감사함을 꼭 되돌려 드리자. 광고 하나를 소개하더라도 이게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건가 두 번, 세 번 살펴보게 되고, 제 역할이 이제 낚시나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께 또 이로움을 드릴 수는 없을까 고민하게 돼요. 그러면서도 이 못난 놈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 실망감을 또 드리진 않을까 밤잠을 또 설치곤 합니다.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제가 그 육 년 전에 현실을 도피하고 이 진석기 시대라는 채널에 도전하지 않았다면 분명 저는 그때처럼 똑같은 그런 인생을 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평생을 함께할 제 요리 브랜드를 여러분들께 부끄럼 없이 떳떳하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한테 의미가 있으면서도 제일 자신 있고 생선의 불편함을 해소하면서 고퀄리티 수산 메뉴를 먹을 수 있는 진수성찬의 첫 번째 메뉴, 고등어 구이를 소개합니다. 아, 형님, 이 타이밍에서 박수 나와줘야죠, 박수. 아니, 고등어 구이 소개하겠다는 사람이지 고등어 한 마리도 못 잡고 이게 뭐냐고. 어떻게 에이아이라도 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야, 잠깐만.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나이스, 그렇지. 와, 또 왔다. 그렇지. 뭐야 이거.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그렇지. 아우, 하나 걸렸다. 하나 걸렸다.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 제대로다. 이번에 뭐냐? 야야야, 고등어 냄새 난다. 이거 째고 째고 난리 났다. 오, 야. 자, 고등어 나온 고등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꿀맛 나거든요. 이야, 저번에 잡은 그 고등어가 좀 많이 자랐죠? 먼저 이 고등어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딱 두 가지예요. 먼저 기름진 본연의 맛을 가장 잘 살린 소금구이. 촉촉한 고등어 위에 간장 소스 싹 발라가지고 그 갈비치킨 느낌이랄까? 그리고 여자친 와이프가 좋아하는 그 달큰한 고추장 소스를 바른 고추장 구이. 오리지널 구이와 소스 구이 두 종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런데 잠깐! 여러분 시중에 파는 냉동 고등어구이 드셔보셨어요? 아, 이거 같은 고등어라 보기 어려울 만큼 그 기대했던 촉촉함이나 고소하고 기름진 풍미가 없습니다. 아이, 가시도 있네 이거. 아, 당연하죠. 예, 고등어의 그 고소한 맛은 지방, 건강에 유익한 불포화 지방산인데요. 통통하게 그 중량이 큰 고등어는 상품 가치가 커서 그 상태 그대로 시장에 공급이 되기 때문에 레토르트로는 우리가 쉽게 기름지고 통통한 구이를 못 드셨던 겁니다. 근데 제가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그 퍽퍽한 고등어 구이를 팔 거면 이 고생을 왜 하겠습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그 촉촉하고 고소한 풍미가 넘치는 고등어 구이를 위해서 저는 한 체급 윗놈으로 고집을 했으니까 기존 고등어에 실망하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생선의 비린내는 근본적으로 지방산이 산화되어 발생하는 알데하이드류 때문인데요. 특히 고등어처럼 기름진 생선일수록 이 냄새가 더 강하게 올라옵니다. 이걸 완전히 없애는 거는 불가능하지만 조금 더 강하고 자연스러운 향으로 덮어주면 고등어의 비린내는 잡고 맛있는 맛은 더 극대화시킬 수 있게 되죠. 양념이 너무 세면 생선 맛이 죽고 너무 약하면 비린내가 살아나기 때문에 딱 그 적당한 균형을 잡아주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등어의 비린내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고등어의 비린내를 나타내는 주성분인 트리메틸아민과 암모니아는 수용성입니다. 그래서 먼저 흐르는 물로 충분히 씻어주는 것만으로 어느 정도의 비린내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내장 안쪽에 이 잔여 내장이나 응고된 피를 제거해주면 더 좋아요. 자, 이제 깨끗이 세척된 고등어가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포를 뜰 차례입니다. 그리고 제가 고등어 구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 가시가 없어야 됩니다. 가시! 이 생선을 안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시 발라먹는 게 귀찮아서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리 과정에서 이 가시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를 해줄 겁니다. 자, 이제 이 순살 고등어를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한 또 하나의 방법, 바로 이 향신채소와 산성입니다. 비린내를 나타내는 성분인 트리메틸아민은 염기성으로 산성물질인 레몬즙이나 식초로 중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채들로 남아있는 그 고등어의 잡내들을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향으로 감싸고 산미로 정리하는 거예요. 자, 이제 굽기만 하면 됩니다. 불에 올리기 전에 수분을 완벽하게 제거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방으로 기름이 튀고 막 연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수분을 완벽하게 제거해주세요. 고등어는 정성으로 굽는 고기예요. 정성으로. 돼지고기 굽듯이 막 자주 뒤집는 게 아니라 서서히 익혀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수분의 손실을 최소화시켜서 속살은 촉촉하게, 고등어의 맛있는 기름으로 겉은 바삭하게, 바로 그 겉바속촉의 정점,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던 그 고등어구이의 맛, 그게 지금 여러분 앞에 펼쳐집니다. 이야, 이거 촉촉한 거 보세요. 에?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고등어 소금구이. 음. 아, 이거 그냥 그냥 녹아버려요 진짜로. 김치 없어? 김치? 와, 여기다가 와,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럴 줄 알고 밥 바로 돌렸죠. 음, 새끼, 새끼. 싹 올려가지고 이 새끼 이리요. 잠깐 밥 좀 먹을게요. <laughs> 촬영 이거 먹고 이거. 아이고야, 아이고야. 무슨 말이 더 필요해요? 에? 이 맛이 냉동 상태에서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냄새 없이 촉촉함이 유지되는 게 핵심이거든요. 그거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하, 이게 쉽지가 않네, 형님. 이게 냄새를 잡으면서도 원하는 재료를 내가 마음대로 못 쓰니까 그게 어렵네. 몇 시에요, 형님, 근데? 밥도 못 먹고 배고프죠? 아, 이거 괜히 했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죠. 사실 저는 원래 포기를 잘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어려워지면 아이 됐다, 다음에 하지 뭐 하고 아무렇지 않게 때려치우고, 이십 대엔 건강도 좋지 않아서 그 무기력함은 점점 더 심해졌었어요. 그때는 정말 모든 게 의미 없게 느껴지더라고요. 친구들은 다들 뭔가 열심히 사는데 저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밥 먹는 것도 아주 작은 문제도 다 포기했었어요. 그 모든 게 너무 무겁고 버겁게 느껴져서 도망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더 낚시와 요리만 매달렸던 것 같아요. 낚시는 멍하니 바다를 바라보고 있으면 됐고, 요리는 바쁘게 레시피를 생각하면 됐으니까. 그렇게 내 안을 들여다본 시간이 쌓이고 나서야 그 당시 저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너 잘하고 있다. 남들처럼 살 필요 없다. 이번엔 뭔가 제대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자, 여러분 드디어 <laughs> 완성이 됐답니다. 예. <laughs> 제가 며칠 전 그 밤새 만들어서 보낸 그 소스가 맛이 완전히 잡혀가지고 드디어 여러분께 그 맛을 선보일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울로 올라갑니다. 긴 말이 뭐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가서 여러분께 멋있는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보자고!
My sound make the crowd gather round. My sound it no afraid of no sound. Kill every sound. My sound where the people them love. My sound it a play rubber dub. My sound it a play one track. E D M I say jungle and a brrr. My sound where the people them love.
아, 이거 오랜만에 면도하니까 좀 많이 어색한데요? <laughs> 오늘이 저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 여러분들 앞에서 좀 깔끔한 모습으로 좀 서고 싶었어요. 자, 여기 보이는 게 바로 이번 여정의 종착지입니다. 이게 내 새끼들이구나. 응? 진수성찬. 이름 거창하죠? 제가 지었어요. 예, 같은 진씨로다가. 낚시와 요리라는 제 인생을 담은 브랜드가 진짜 이렇게 탁 나오니까 아, 진짜로 가슴 한켠이 막 벅차네요. 이 아이들이 나오기까지 제 까다로운 입맛과 기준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오뚜기 직원분들이 아마 저를 그렇게 좋아하시진 않을 거예요. 그러나 제 삶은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변함없이 catch and cook, 외길 인생이거든요. 퀄리티나 가격적으로 여러분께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진수성찬의 첫 번째 메뉴 고등어 구이는 세 가지 맛으로 출시되었고요. 원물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 촉촉한 소금구이, 저를 몇 날 며칠 갈아 넣은 소스구이 이 종, 요거 한 마리면은 그냥 밥 한 그릇 뚝딱 자신 있습니다. 요거 냉동실에서 꺼내셔가지고 뭐 해동할 필요도 없어요. 전자레인지에다가 딱 이 분, 이 분만 돌리시면은 냄새 없이 그냥 간편하게 그냥 촉촉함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저기 시중에 파는 냉동고등어 사시다가 한번 이거 진짜 비교해보세요. 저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제가 요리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 음식하는 과정이 아무리 힘들어도 드신 분들이 와, 맛있다. 그 한마디면 솔직히 모든 게 그 보상받는 기분이 들거든요. 이제 여러분께도 그 한마디를 들을 수 있다는 그 생각에 솔직히 막 설레기도 하고 벅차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번에 진수성찬 개업 기념으로다가 여러분께 한번 드셔보실 수 있도록 남기는 거 없이 세 가지 맛, 세 팩씩 맛보기 세트를 제가 구성을 했어요. 한 마리에 사천 원대에 드셔보실 수 있게 가격을 제가 싹 맞춰왔습니다. 한번 요 세 가지 맛을 다 한번 드셔보시고 내 입맛에 맞는 맛을 나중에 또 추가로 이렇게 사 드셔도 되고, 뭐 그거는 뭐 제가 안 말립니다. 아무튼 퀄리티 보장. 제조사 오뚜기랑 만들었잖아요. 갓뚜기. 저 진석기 이름 석자 걸고 만드는데 대충 만들지 않았습니다. 요거 고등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밑에 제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둘게요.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주는 평소처럼 재밌는 또 낚시 정보와 요리를 들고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